안녕하세요. 오늘의 깊이 있는 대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탐구해 볼 자료는 로레인 뵈트너의 개혁주의 예정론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사실 굉장히 거대한 개념을 다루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이게 신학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께는 처음 들으면 조금 낯설고 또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주제예요.
맞아요. 그런데 이 자료가 되게 흥미로운 게 이 거대한 질문을 아주 사소하고 개인적인 사실에서부터 풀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어떤 부분 말씀이시죠?
우리는 우리가 태어날지 말지, 언제 어디서 태어날지 전혀 선택하지 못했다. 바로 이 사실에서 출발하거든요.
그렇죠.
마치 하나의 실타래 같은데 이 작은 실을 쭉 따라가다 보면 결국 인간의 자유의지나 운명 같은 엄청난 질문이랑 딱 마주치게 되는 거죠.
아주 좋은 비유네요.
오늘 저희의 목표는 바로 그 실을 한번 끝까지 따라가 보는 겁니다.
네, 아주 좋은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그 실의 시작. 그러니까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조차 우리가 선택할 수 없었다는 그 사실이 바로 주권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무대이니까요.
자, 그럼 그 무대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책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그림일까요?
핵심은 아주 간단하고 또 명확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분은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의 절대적인 소유주이자 최종적인 처분권자라는 거예요.
소유주의자, 처분권자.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막연한 영향력 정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 그냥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아니다.
그렇죠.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아주 적극적으로 또 목적을 가지고 통치하고 다스린다는 굉장히 능동적인 의미예요. 이 책에서 인용한 비유가 정말 강력한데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그분의 위대함 앞에서는 저울의 작은 티끌과 같다고까지 표현을 해요.
저울의 작은 티끌이라. 와, 모든 것의 소유주의자, 통치자. 그 개념은 일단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선한 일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지점에서부터 머릿속이 좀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네네.
심지어 인간의 죄악된 행동조차도 그분의 허락 아래에서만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기서 허락이라는 단어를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교리의 가장 뭐랄까 도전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이 책은 그 질문을 피하지 않아요.
아, 피하지 않는군요.
그냥 놀랍게도 하나님이 마지못해 허락하시는 게 아니라 기꺼이 허락하신다고 설명을 하거든요.
잠깐만요. 기꺼이 허락하신다고요? 마지못해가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와, 그 단어 하나가 주는 뉘앙스가 엄청나네요.
그건 거의 세상의 모든 악한 일에 대한 궁극적인 책임이 어디로 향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이 책이 그리는 그림은 마치 체스 마스터와 같아요.
체스 마스터요?
네, 상대방의 어떤 수를 두든 심지어 아주 나쁜 수를 두더라도 결국에는 그 수까지 이용해서 자신의 승리라는 더 큰 그림을 완성하는 거죠. 그 나쁜 수를 막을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더 큰 계획 안에서 그 수조차 사용하신다는 그런 관점이에요.
아, 그렇군요. 물론 베이트너 스스로도 이 지점에서 인간의 책임과 하나님의 주권이 어떻게 동시에 성립하는지는 현재 우리의 지성으로는 완벽하게 풀어낼 수 없는 신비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체스 마스터의 view 정말 흥미롭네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능력, 그러니까 전능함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이 책에서는 불가능이라는 범주는 그분에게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단언하는데 문자 그대로 정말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도 아주 세밀한 구분을 제시해요. 전능하다는 것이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일을 행하는 것까지 포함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논리적 모순이요?
네, 예를 들면 2 더하기 2를 5로 만들거나 아니면 뭐 둥근 사각형을 만드는 것처럼요. 그런 건 힘의 문제가 아니라 정의 자체가 충돌하는 거니까요.
솔직히 그건 좀 편의적인 정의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어떻게 말이죠?
전능하지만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건 못한다는 게 결국 전능함이라는 단어에 인간의 논리라는 한계를 긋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이 책은 이 부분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 책의 논리는 그 한계가 외부에서 온 게 아니라 바로 그분 자신의 성품에서 비롯된다고 봐요.
자신의 성품에서요?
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거나 도덕적으로 악한 일을 하실 수 없다는 거죠. 이건 능력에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본성 자체가 절대적으로 선하고 거룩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런 말이 나와요. 그분의 거룩함이 그분의 모든 일이 올바를 것임을 보증하듯이 그분의 전능함은 세상의 모든 과정이 그분의 계획에 순응할 것임을 보증한다.
음.
즉, 그분의 무한한 능력은 언제나 그분의 완벽한 지혜와 선하심의 통제 아래 있다는 뜻이죠.
아, 그러니까 그분의 능력은 그분의 성품과 절대로 분리될 수 없다는 거군요. 힘 그 자체를 위한 힘이 아니고요.
바로 그거죠.
이 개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의 사례를 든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워필드 박사의 말을 빌려서 구약의 저자들은 그냥 비가 온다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비를 보내신다고 표현했다고요.
맞아요. 아주 사소한 표현의 차이 같지만 이게 세상을 보는 근본적인 관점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네네.
그 관점에서 보면 우연이나 운 같은 건 존재할 자리가 없어요. 심지어 제비뽑기조차도 인간의 뜻이 배제된 신의 결정을 얻는 수단으로 여겨졌으니까요.
제비 뽑기까지도요?
네.
바람은 그분의 사자이고 번개는 그분의 종이며 한 개인의 흥망성쇠, 심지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생각과 의도까지도 전부 그분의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와, 그 관점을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불운한 사고나 자연재해 같은 것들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어떤 목적 아래 있는 사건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개념이 우리 인간에게 특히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신앙과 구원의 문제에 어떻게 적용될까요?
바로 그 지점으로 논의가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이 책은 이런 날카로운 질문을 던져요.
어떤 질문이죠?
전능하신 분, 우주의 통치자께서 자신이 만든 피조물의 성품을 바꾸실 수 없다고 믿어야 하는가?
질문 자체가 답을 어느 정도 암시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주 기억하기 쉬운 예시들을 제시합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평범한 물을 최상급 포도주로 바꾸신 일, 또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러 가던 사울을 빛 한 번으로 사도 바울로 완전히 변화시킨 일.
네. 아, 다마스쿠스로 가던 길이요?
맞습니다. 그리고 말씀 한마디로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일. 이 책의 주장은 아주 명쾌해요.
네.
물질의 본질을 바꾸고 육체의 질병을 고치고 한 인간의 신념 체계를 뿌리부터 뒤엎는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죄로 물든 인간의 마음을 바꾸고 새로운 성품을 주시는 것 또한 당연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만약 하나님이 정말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면 그건 아주 쉬운 일이었을 거라고까지 주장하더군요.
네, 맞아요.
뭐 천사를 보내서 가르치게 하거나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주는 식으로요. 이 주장이 다른 신학적 관점과는 어떻게 부딪히는지 궁금하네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알미니안주의라는 다른 관점을 소개하면서 대조합니다.
알미니안주의요?
그 관점은 쉽게 말해서 인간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계획을 좌절시킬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인간에게 거부권이 있다는 거죠.
잠깐만요. 그럼 알미니안주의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길 수도 있다는 그런 입장인 거군요.
그렇죠.
말하자면 인간에게 거부권이 있다는 건데 이 책은 그 생각 자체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주셨어요. 뵈트너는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의 진지한 의도를 좌절시킬 수 있다고 가정하는 것 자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무력한 존재로 격하시키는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해요.
아,
인간의 거부가 하나님의 계획보다 더 힘이 세다고 말하는 셈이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을 인간이 막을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과 정면으로 부딪힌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논의의 정점에 로마서 9장에 나오는 토기장이와 진흙 비유를 인용해요.
아, 그 유명한 비유요?
네, 만들어진 것이 만든 이에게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만들었소 하고 말할 수 있느냐.
토기장이에게 흙 한 덩이를 가지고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만들고 다른 하나는 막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그 비유는 정말 강력하지만 동시에 좀 불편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렇죠.
토기장이가 진흙을 마음대로 다룬다는 건 인간을 어떤 의지도 없는 존재로 보는 것 같아서요. 그 비유는 이 교리의 핵심을 가장 날것 그대로 보여주는 이미지네요.
맞아요.
모든 복잡한 논쟁을 떠나서 누가 주인인가? 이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창조주인가? 피조물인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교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두려움이나 거부감을 주는 것도 사실이죠.
네.
내 선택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건가? 나는 그저 정해진 각본대로 움직이는 존재인가 하는 생각에 빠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솔직히 이 모든 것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생각은 일종의 통제나 운명론처럼 들려서 좀 섬뜩하기까지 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책은 이 교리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오히려 위로의 교리로 제시하더군요. 어떻게 이런 전환이 가능한 거죠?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이 책은 하나님의 주권을 맹목적인 힘이나 변덕스러운 독재자의 권력으로 그리지 않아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그 절대적인 주권이 무한한 지혜, 완전한 거룩함, 그리고 무한한 사랑, 이런 그분의 다른 성품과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다고 설명을 해요.
아, 주권이라는 힘이 단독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지혜와 사랑의 통제를 받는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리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큰 위로와 안심의 근거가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위로와 안심의 근거요.
네. 그리고 독자에게 직접적으로 선택지를 던져요. 당신의 삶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무한한 능력과 지혜, 거룩함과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선호하겠습니까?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운명, 맹목적인 우연, 냉혹한 자연법칙, 혹은 근시안적이고 왜곡되기 쉬운 당신 자신의 손에 맡겨지는 것을 선호하겠습니까?
와, 그 질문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관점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질문이에요.
그렇죠.
이건 통제 아래 갇히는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통제 아래 있을 때 가장 안전한가? 이런 질문이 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혼돈 속에서 나를 지켜주는 궁극적인 안전장치라는 그런 관점이군요.
네, 뵈트너가 제시하는 그림은 바로 그런 그림입니다.
오늘 대화의 실타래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나는 내 삶의 시작을 선택하지 못했다는 아주 작은 사실에서 출발했죠.
네, 그랬죠.
그리고 그 실을 따라가 보니 하나님의 주권이란 창조주로서의 절대적인 소유권과 통치권을 의미하며 이것은 인간의 운명을 포함한 세상 만사에 대한 적극적이고 목적 있는 다스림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분의 계획을 막을 수 없다는 강력한 개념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절대적인 주권이 맹목적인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성품, 즉 지혜와 거룩, 사랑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신자에게 가장 큰 위로와 확신의 근거로 제시되었다는 점입니다.
네.
동시에 우리 인간의 유한한 지성으로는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는 깊은 신비가 존재한다는 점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있었고요.
네. 오늘 이 깊이 있는 대화를 마무리하며 여러분이 스스로 곱씹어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주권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궁극적인 설명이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이 전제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당신의 삶에서 마주하는 도전과 성공, 심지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불의와 고통을 해석하는 당신의 방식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